이천이십 년 조선의 어느 가문, 검은 상복을 입은 며느리가 흰 종이로 둘러싼 위패 앞에 앉아 있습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흐린 빛이 그녀의 젖은 눈가를 비춥니다. 시어머니의 죽음 이후 집안은 묵직한 침묵으로 가득합니다. 며느리는 두 손을 꼭 쥔 채 입술을 깨물며 아직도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상갓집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바람 한 점 없는 방 안에서는 촛불만이 살짝 흔들릴 뿐입니다. 며느리는 흔들리는 등불빛에 비친 위패를 바라봅니다. 어머니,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며 공허한 방 안을 메웁니다. 과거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시어머니의 엄한 눈빛, 따끔한 잔소리, 가끔 보이던 미소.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돌아올 수 없는 추억이 되어버렸습니다. 며느리는 어깨를 떨며 흐느끼지만 위패는 여전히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등불의 불꽃이 스르르 흔들리며 그녀의 얼굴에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회상 속으로 빠져든 며느리. 젊은 시어머니가 부엌에서 그녀의 손을 잡고 절구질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게 무슨 짓이냐. 시어머니의 엄한 목소리가 귓가를 때립니다. 며느리는 눈물을 삼키며 따라하지만 자꾸만 실수합니다. 어두운 부엌 안에서 두 여인의 관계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가끔은 시어머니의 손에서 느껴지는 따뜻함, 그 순간들만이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현실로 돌아온 며느리. 갑자기 위패에 이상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각지던 나무 표면이 부드러워지며 분명히 미소를 띤 얼굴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며느리는 눈을 비비며 다시 바라봅니다. 오, 어머니? 위패의 표정은 분명히 따뜻한 미소를 지고 있습니다. 그 순간 등불이 크게 일렁이며 방 전체를 밝힙니다. 며느리는 가슴이 먹먹해지며 무언가를 깨달은 듯 위패를 바라봅니다. 동이 트기 시작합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새벽빛이 제사상을 비춥니다. 며느리는 위패 앞에 정갈히 차려진 음식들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습니다. 알았어요, 어머니. 그녀의 눈가에는 이제 맑은 눈물이 맺혀 있습니다. 위패의 미소는 더욱 선명해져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엄했지만 결국은 사랑이었던 시어머니의 마음, 이제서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새벽 공기는 쌍쌍이 피어오르는 증기와 함께 온화한 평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